이걸의 내시경 탐구생활. 네, 안녕하세요. 닥터이걸TV의 내과 의사 이걸입니다. 내시경 동영상을 실시간으로 보면서 실제 여러분들이 위내시경, 대장내시경 했을 때 보이는 병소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첫 번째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영상 볼게요. 이건 위내시경 사진입니다. 위내시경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 지금 보이는 연분홍빛이 위예요. 위를 전체적으로 부분 부분 보고 있는 중이에요. 자, 스톱. 자, 다시 볼게요. 자, 스톱. 어떠세요? 위가 흡사 닭살 돋은 것 마냥 오돌토돌해 보이지 않나요? 이렇게 오돌토돌하게 닭살처럼 변해 있어요. 보통의 위 상태는요, 위가 연분홍빛, 살구빛으로 평평하게 이루어져 있고 주름도 일자로 길게 만들어져 있는데 위 아랫분 일부분이 이렇게 오돌토돌 흡사 닭살 돋는 것처럼 변해 있는 위를 우리는 림프여포성 위염 혹은 결절성 위염이라고 표현합니다. 다시 볼게요. 자, 전체 봐요. 위 한 부분이 다 무슨 오돌토돌 돌기가 막 돋아있죠? 자, 나머지 위, 이 부분만 다 림프여포성 위염이고 나머지 부분들은 다 평평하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의미는 무엇인가? 젊은 분들한테서 헬리코박터 균이란 균이 위 안에 살면서 오랫동안 자극을 하고 염증 반응을 일으키면은 그 형태 중에 하나가 이렇게 오돌토돌한 위염으로 변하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 임상적 의미는 추후 미래에 좀 나쁜 형태의 위암이 드물지만 확률이 높아진다고 보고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의사들은요, 젊은데 이런 뚜렷한 림프여포성 위염, 결절성 위염이 보이면 여기서 헬리코박터 검사, 헬리코박터 균이 있는지 없는지 조직을 띄어서 확인하게 되고요. 헬리코박터 균이 있으면 요새는 적극적으로 치료를 해주려고 합니다. 헬리코박터의 치료는 약물 치료를 하고요. 제가 여러 차례 말씀하게 되지만 간단하지만 위암의 확률을 낮출 수 있는 아주 효과적인 치료입니다. 오늘은 림프여포성 위염, 결절성 위염을 보여드렸어요.